10일 김소연은 SBS 펜트하우스 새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숏컷에 도전한 근황과 함께 종영 소감을 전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숏컷으로 변신한 김소연이 세련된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. 머리카락이 짧아지면서 김소연의 긴 목선과 V라인 턱선이 돋보여 눈길을 끈다. 앞서 공개된 펜트하우스 새 마지막 회 예고편에서 김소연, 천서진 역은 확 바뀐 헤어스타일로 뜨거운 반응을 얻은 바 있다. 김소연은 극중 캐릭터에 완벽하게 몰입하고자 시즌 1부터 유지해오던 긴 머리카락을 현장에서 직접 잘랐다. 그의 뜨거운 연기 열정에 드라마 관계자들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이다. 뛰어난 연기력으로 매회 명장면을 만들어냈던 김소연은 펜트하우스의 모든 촬영을 다 끝마쳤는데 시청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보내주셔서 정말 행복하게 작업할 수 있었던 것 같다라며 감사 인사를 남겼다. 넘사벽 몰입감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내며 인생 연기를 펼친 김소연이 펜트하우스 새 마지막 회에서 어떤 전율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. 한편 펜트하우스 3최종회는 오늘 10일 오후 10시 방송된다.